볼트 체결 부위가 만약 벗겨졌다, 이런 쪽, 이런 쪽, 그리고 이렇게 보시다가 이런 배출가스 표시, 그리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. 그리고 휀더 같은 부분은 이제 좀 안 나올 수가 있는데, 뭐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또 휀더도 만약에 풀리면 풀린 자국이 있고, 이 차량 프리미엄 차량이다 보니까 이런 마감들이 좀 많이 가려져 있어서 이런 도구를 이용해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라디에이터 서포트라고 하는 부품들은 이제 이 차량이 십삼 년식이다 보니까 엔진룸 세척을 안 하게 되면 이렇게 약간 먼지가 쌓인 걸 보실 수 있죠. 이거는 이제 만약에 이쪽 부위에 교환이 들어간 차량인 경우에는 이거부터가 완전 연식 대비 새 거가 들어가 있어서.